이제 유튜버 떠날 준비 중입니다.
너 불쌍해서 끼워준 거.
그냥 내가 영화 보기라고 끝내면 안 돼? 이 상황이 나아질까?
나의 기뽕 사상이 함께 해준다고 하니.
이거 정치 세뇌 아니냐?
오늘 계모임 컨텐츠 인정해야 이긴다 컨텐츠. 인정을 못하면은 그 사람이 일 점씩 받는 거예요.
그 이제 네네.
너는 어제 델로략국 자화상을 보며 딸딸이를 쳤어.
아니
<laughs> 오늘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은 상상할 수 없는 공포가 밀려온다. 무서운 집 보고 <laughs> 독후감 오백 자 써오기.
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델로략국, 너 사실 하우카 하는지 족같다고 하지만 속으로 은근히 즐기고 있지?
<gasps> 그런 거였어?
나는 하우카우가 하는 행동이 족같다고 생각하지만 되게 즐기고 있었어.
<laughs> 야, 그럴 것 같았어.
야, 앵보야.
말을 하지.
근데 네가 재밌는 컨텐츠라면서 소개시켜준 게 그 하우카우 형 컨텐츠였잖아.
어?
뭐야? 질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저 죄송한데요.
<laughs>
제가 아직 룰을 이해 못한 것 같아요.
야, 그, 어.
아, 그러면은 이해가 빨리 되게 델로라쿤이 일 점 먹은 걸로 치고 다음 판 가겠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라운드는 델로라쿤님 질문.
앵보야, 하우카우 컨텐츠를 먼저 소개해준 게 너잖아.
왜?
이렇게 질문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 했어. 아, 여러분들 델로라쿤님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간 것 같으니까 델로라쿤님 이 점 먹은 걸로 또 치고 세 번째 라운드 가도록
그쵸. 야, 자, 세 번째
아니 근데 아, 미씨, 아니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게 존나 웃긴 게 이해가 안 가면 그래 예시를 들어서 알려줘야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개새끼들이 점수만 쳐주면 어쩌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왈도쿤, 넌 어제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머릿속으로 문득 델로를 생각했어. <laughs>
나는 어제 돼지고기를 먹으면서 델로략국을 생각했어.
그럴 것 같았어.
넌 왈도쿤보다 유희왕 개 못해.
나, 난, 난, 난 왈도쿤보다 유학 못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laughs> 정강 씨가 일 점을 먹는 거예요.
<laughs> 앵그리 보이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델로야, 너 방금의 모든 상황에 맞춰서 스스로가 방송감 다 뒤졌다고 생각한 거 맞지?
<laughs>
야, 어, 나 너무 어지러워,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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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나 이 자리.
방송감이 다 뒤져가지고 이제 유튜버 떠날 준비 중입니다.
잘 생각했어.
그래, 야, 공포의
그래, 델로야.
야, 근데 너 처음부터 안 맞는 것 같다는 그 생각이 좀 들었어?
집 거다, 나.
근데 하나만 물어봐도 돼? 이 새끼들 나 오기 전에 뭐
봐봐.
아, 아니, 안 짰어.
짰니?
너가 그냥 탐스럽게 거기 앉아있었을 뿐이야.
<laughs> 약국님이 질문하시면 돼요.
아, 이거 질문이 생각보다 어렵네 이게.
아, 이거 되게 머리 많이 굴려야 되는 그거예요. 감 다 뒤진 델로라꾸님.
<laughs>
야, 그만해.
아, 어, 어, 어.
아니 왜 그만해?
조단이지, 조단.
얘가 인정했는데. 그러니까 야, 싫으면 인정을 안 했겠지.
그런가? 델로.
어?
어라?
야, 나 말고 저 독훈 형 좀 해봐.
아, 왜, 왜 즐기고 있어, 즐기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독훈 형도 해야지.
아니야, 너 관심 받는 거 좋아하잖아.
아니 안 좋아해. 아, 안 좋아해 안 좋아해.
네가 받아서 나한테 주면 되잖아.
어, 해봐 해봐.
진짜 감 다 뒤졌네.
그 잠깐만. 앵보야, 나 나 나 진짜 나 힘들어.
어, 어?
그러지 마.
<laughs>
너는 솔직히 지금 너 빼고 다른 사람들이 티에스 팬아트 나와서 나도 솔직히 티에스 좀 하고 싶은데 라고 속으로 존나 생각하고 있어.
족같네 진짜.
야, 델로야.
진짜? 그럼 내가 그려줄게.
헌터?
와, 야, 말을 해야지.
헌터?
나는 너희들이 티에스를 받은 걸 보고 매우 부러워서 나도 <laughs> 받고 싶었어.
그럴 줄 알았다.
야, 말을 하지.
다 아,
말을 하지, 새끼야.
아, 이걸 몰랐네, 델로야.
아 그래 그래 다 또이또이 한
어?
에휴.
거야.
도쿤 형, 형은 역캐들 보면서 흥분하는 이유가 현실에서 안 서서 그러는 거지?
거리네?
맞아. 현실에서 안 서가지고 가상 캐릭터들 보면서 좋아해.
근데 진짜 도쿤 형 보면은 약간 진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진짜 약간 진짜 발.
그러니까.
야, 이거 나 델로한테 다시 줘도 되냐?
어, 어? 진짜로 해.
델로야, 그냥 장난이야. 너랑 로아 같이 하는 사람들 너 불쌍해서 끼워준 거고.
나, 나 이거, 나 이거 답변 안 할래.
아 잠깐만, 야, 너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야, 나 이거 답변 안 할래.
근데 같이 로아를 해준 사람이 없는데?
야,
오돌리님이랑 뭐 같이 하지 않았어?
아, 그거는 컨텐츠 같이 하자 해가지고 한 거라.
그러니까 그걸 불쌍해서 끼워준 거 아니야?
야, 너 그거를 굳이 확인 사살을 하냐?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야, 그걸, 그걸 그렇게 하냐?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 나도 끼워준 거 같아가지고 많이 미안했어.
<laughs> 어, 이거 이거 받은 거예요. 어, 이건 받았고.
이거 인정했네.
왜 나를 보지? <laughs>
통깡아, 너는 밤마다 나를 생각하면서 침대에서 킁킁거리고 있어.
와, 근데 진짜 개 어지럽다 그거는.
동강아, 쟤야 나야.
<laughs>
<laughs> 저 인간은 뭐야?
독훈아, 아이 생각해.
잠깐만, 잠깐만. 쟤야 나야로 하면은 나는 항상 장마군을 생각하며 침대 위에서 킁킁대고 있었어.
돈 줄 테니까 좀 빌려줘.
아니, 개소리 아니.
델로야, 너 왜? 어, 나 잠깐 목적까지 나오다가 아, 야, 이거 델로 안 할게요. 아, 너무 심했어요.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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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아이,
오케이, 들어볼게.
어, 잡아, 잡아. 그러면 아, 하, 하는데, 하는데 나 여기서 볼게.
그럼 나도 저기 옆에서 볼게.
아유, 야, 둘이서 해봐라. 나도 한번 궁, 궁금하다. 구경이나 해보자.
어우, 저 새끼 진짜.
아, 해봐, 해봐.
넌 유튜브를 접을 생각이지?
<gasps> 접어라 병신아.
아니, 네가 더 심하잖아.
<laughs>
난 유튜브를 접어서 통깡이 보온병이 될 생각이야.
오, 갑자기 돌려버리네.
오.
통깡아, 너 사실 강아지 키우는 거 다른 유튜버들 다 키우니까 너도 그냥 한번 키워봐야지 하고 키우는 거 맞지?
지금, 지금 잠깐, 지금 다치고 건드리는 거야?
지금 제 다리 다쳤.
어제 일 못한 게 그 추르가 다리가 부러져서.
에? 애가 왜?
아이고.
지금 다리 부러져가지고 어제 좀 낑낑거리고.
아유, 난, 난 여기서 볼란다.
어우, 나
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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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난 여기서 볼란다. 아니야, 이미, 이미, 이미
빨리 빨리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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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작이 됐었어.
했잖아, 했잖아, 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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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아픈 아이를 해가지고 제가 일 점 뭐 안 얻어서 뭐 하겠습니까? 저 인정 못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유.
델로가 내 일 점 대신 가져가겠지?
아, 그렇겠지?
아, 그럼 델로 어떤 친구인데?
어.
대표해서 사과하겠습니다.
<laughs>
아, 사과하고 일 점을 가져가시면 어떨까요?
그 고멘.
맞아요. 야, 끝까지 일 점은 안 가져가네.
아, 무서운 집은 그래도 보기 싫다. <laughs>
회의에 집중해 주세요. 이거 레이저 보이시나요?
아, 예, 보입니다.
뭐예요?
오늘의 개새끼입니다.
저 한 번 주면 안 돼요? 저 한 번만 줘보세요. 통깡아.
어,
아니.
해봐, 해봐, 해봐.
아, 들어봐요, 들어봐요. 델로가 너한테 많이 미안한 거 너도 알지?
난 모르겠어.
야, 통깡이가 또 일,
<laughs>
야, 인정까지 했어.
야, 너 게임 잘한다.
나 공포의 집 봐야 할지도.
안 먹으면은
델로야, 너는 지금 공포의 집을 다운받고 있어.
자, 무서운 집을 보고 싶은 사람은 누굴까요?
그러면 통깡이가 줘야지 이제.
아, 저요? <laughs> 죄송합니다. 집중을 못했어요.
아,
어, 어, 음, 질문이, 음.
그냥 내가 영화 보기로 하고 끝내면 안 돼?
<laughs> 델로략국, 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삼 점 중 이 점을 대신 가져가 줄 생각을 하고 있어?
그 대답하기 전에 하나만 물어봐도 돼?
어.
그거면 이 상황이 나아질까? 나는 통깡이의 이 점을 가져갈 의향이 있어.
야, 통깡이랑 형들을 그리고 친구들 대신해서 혼자서 공포의 집을 콘텐츠.
야.
<laughs> 좆됐다.
야,
미씨.
앵보, 나는 썸네일러가 마음에 안 들어.
아, 난 썸네일러 가끔 마음에 안 들어. 어, 맞아.
야, 저거는 진짜 불만이 있었던 건데.
더라고. 어.
만약에 나한테 질문, 너 니코님 마음에 안 들어 했으면 나는 그냥 일 점 먹었을 듯.
아, 나도 아인이 마음에 안 들었으면 나도 그냥 점수 먹고 마음에 들어.
어, 그럼 내가 질문 받은 거지?
아,
<laughs>
델로야.
아, 아.
델로야, 넌 사실 썸네일로 아이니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정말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맞지?
제가, 제가, 제가 건방지게 끼어들었네요. <laughs>
<laughs>
유튜브에서 천오백 원 주고 무서운 집을 볼 사람은 과연 누굴까요?
좆됐다.
야.
아, 나 아인이 좋아. 불만스러운 적도 없어. 마구나.
마구니가 만만하냐? <laughs>
아, 너, 너 약간 잠수 타는 것 같아가지고 있나 확인한 거야.
아, 그래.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질문할 거지?
어. 아, 그럼.
아유, 나한테 볼까?
그럼.
아유.
아니, 하우카우 그 새끼는 왜 안 와가지고 힘들게.
<laughs>
도쿤 형, 전 썸네일러 뽕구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서 뽕구가 가니까 마음이 편해졌지.
응, 맞아.
너는 이
자, 오늘 제가 독후감에 대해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자, 막판 왈도쿤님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이번에 인정하는 사람은 오 점 가져갑니다.
예.
<laughs>
인정을 하면 오 점을 가져간다고. 제가 지금 오 점인데 만약에 그분도 오 점 가져가면은 그럼 같이 보나요?
같이 봐야죠 뭐.
같이 봐야죠.
같이 봐야죠. 어우.
<laughs> 왜 눈을 돌리세요?
<laughs> 어, 이거.
통깡아, 넌 왈도쿤을 좋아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머리를 뒤로 찰랑 쓸어 넘기며 나는 왈도쿤을 사랑하고 있어. <laughs> 앵그리보이, 형은 지금 한국 스트리머판에 불만이 정말 많아.
요즘 방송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 스트리머들.
난 쟤 몰라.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앵무님, 저희는 모르는 관계였던 거예요?
그냥 나의 계몽 사상에 함께한다는 그 말 정말 고마워.
맞아, 나도 이 사회 좀 불만이 많아.
야, 이 사람들 이거.
야, 아, 나 무서워, 쟤네. 어, 질문해.
아, 내 차례야? 앵보야.
지금 많이 힘든 너를 위해 도와줄게. 그냥 너한테 질문을 하고 인정하지 마.
<laughs>
<laughs> 앵보야, 너는 델로략국과 같이 공포의 집 영화를 보고 싶어해.
야, 가불기야. 야, 인정해도 문제고 인정 안 해도 문제야.
어, 맞아.
맞아.
그,
나 델로랑 너무나도 함께 무서운 집 보고 싶어.
아, 그래.
와, 아무리 게임이라도 설마 인정했는데.
한 말 갖다가 두 말 하진 않겠지. 설마 남잔데.
그러니까 어라?
델로야, 아직 안 끝났어.
어? 아, 어, 어.
<laughs>
나 영화를 보고 싶다고 얘기했지만 혼자서 그 영화를 독점하고 싶은 마음 잘 알거든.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이 남자 보고 싶어 했어.
제발 그만해. <laughs> 그럼 다른 사람한테 질문을 좀 해봐.
네.
몽깡아.
앵그리보이, 너 지금 한국 스트리머 업계 평창자 팔백 명 이상의 스트리머들이 마음에 안 들어, 맞지?
어떡하려.
오.
맞아!
야, 난 뭐 지금 온 거야.
다 정신 차려야 돼! 계속 이렇게 하면 방송 없게!
야, 앵보 대단하다.
앵보 약간 선 넘는 말 많이 하네. 난 모르겠다.
뭐야?
어. <laughs> 야, 너무 너무 가까워. 부담스러워.
나의 계몽사상에 함께 해준다고 하니 정말 고마워.
야, 이 정도면은 <laughs> 이거 정치 세뇌 아니야?
야.
A few moments later.
이제 끝내줘. 제발 부탁이야.
알았어, 알았어.
나의 모든 사상에 <laughs> 선동대장으로 서, 서주겠다고 한 얘기 정말 고마워.
개소리야.
왈도쿠님 여기서 포기했기 때문에 오 점 획득하셔가지고 델로리아국님이랑 동점으로.
여러분들 잠깐만 다 모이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복창합니다.
네.
오늘 컨텐츠에서 했던 모든 얘기들은
했던 모든 얘기들은
했던 모든 얘기들은
얘기들은.
컨텐츠만을 위한 얘기였습니다.
컨텐츠만을 위한 얘기였으나 앵보가 시켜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했습니다.
콘텐츠만을 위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전부 다 앵그리보이의 의견입니다.
들어, 새끼들아.
<laughs>
<laughs> 컨텐츠 재밌었고요. 자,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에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아예!